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어, 윈도우 부팅이 안되고요. 이렇게 어, Checking Media Process라고 딱 나와요. 그러면서 이제 이대로 있는 거예요. 아무튼 출장을 갔는데요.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저희도 확인을 해봐야겠죠. 대충 예상을 하고 있어요. 바이오스에서 부팅 순서를 보니까 저장 장치가 하나도 인식이 안 되고 있어요. 어, 이상하죠? 어, 솔직히 고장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 특히 어, 이제 속도는 굉장히 빨라졌지만 메모리처럼 접촉 불량이 발생해서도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이제 뺐다가 잘 털어내고 클리닝 작업을 한 거죠. 어, 다시 꼽아줬어요. 이제 다 해결됐겠다 이제 하고 바이오스에 다시 들어갔는데요. 어, 지금 보시면 잘 인식이 되죠. 아까하고는 완전히 상황이 틀리죠. 그래서 이제 윈도우 부팅을 시도했는데 부팅 되다가 또 멈춰요. 아, 그래서 또 어, 파워 서플라이를 한번 연결해서 어, 전압이 안정적으로 공급되고 있는 걸 확인을 했고요. 메인보드에서 메모리와 그래픽 카드를 빼서 이렇게 또 클리닝 작업을 했어요. 음, 배터리도 건전지도 분리를 해서 초기화 작업도 같이 했고요. 그 후로는 이렇게 어, 윈도우까지 부팅이 됐고요. 어, 바탕화면도 사용하시던 그 상태로 그대로 있었고 다른 이상은 없었어요. 직접 사용을 해 가면서 어, 마지막 테스트까지 했는데도 멀쩡하더라고요. 이렇게 음, 부품과 부품들의 접촉 불량은 치명적이에요. 그거를 발생하는 거는 당연히 먼지와 진동이겠죠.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. 다행이에요.